제가 당인교회 부임해서 계획했던 그 목회 계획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져 간 것을 보면서 참 감사를 느꼈습니다. 지난 3년 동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또한 복을 주셔가지고 또 여기까지 오게 됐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특별히 2023년도 작년 한 해도 제가 개인적으로 세 가지 목표를 두고 목회를 했는데 세 가지를 다 이루었더라고요. 이 세 가지가 뭔지 궁금하시면 500원. <laughs> 기도하면서 2024년도는 과연 어떠한 한 해가 될 것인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목회 계획을 세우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지금까지 행했던 것들을 이제는 굳혀야 되는 시간이다. 굳혀야 되는 시간이다. 건물을 지을 때 콘크리트를 이렇게 채워 넣잖아요. 그러면은 콘크리트를 채워 넣으면은 굳는 시간이 필요해요. 굳혀야 되는 시간. 이게 단단하게 굳어야지만이 그 다음 층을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굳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층을 올리게 되면은 부실공사가 되는 거예요. 나중에 언제 그것이 부서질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굳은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되는데 올 한 해는 굳히기에 들어가는, 여러분 레슬링, 예전에는 올림픽 하면은 레슬링 종목에서 우리나라가 메달을 참 많이 땄어요. 그 중에 하나가 그 기술 중에 하나가 굳히기라는 기술이 있잖아요. 딱 버텨가지고 딱 굳히기에 들어가요. 그래서 올 한 해는 24년도 굳히기 한판승을 <laughs> 얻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또한 기도하면서 준비합니다. 우리는요, 기본으로 돌아가야 하고 기본에 충실해야 합니다. 기본이 참 중요해요. 제가 생각하는 기본은 이겁니다. 성도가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 이게 교회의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성도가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성도가 언제 행복한가? 맛있는 거 먹을 때 행복한가? 아닙니다. 좋은 것을 볼 때, 구경할 때 행복한가? 그것도 아니에요. 내가 싫어하고 미워하던 그 사람이 망하는 것을 볼 때 행복한가? 그것도 아니에요. 성도가 행복한 것, 과연 성도가 어떨 때 행복한가? 교회가 부흥해서 행복한가? 그것도 아니에요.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한다고 해서 성도가 행복한 건 아니에요. 도대체 그러면 언제 성도가 행복한가? 하나님을 경험할 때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때 행복한 거고, 하나님을 체험할 때 그 가운데 행복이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2024년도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경험해서, 하나님을 체험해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그 안에서 누리는 행복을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왔는데 달려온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체험하는 그 가운데 행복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직분과도 상관이 없어요. 목사라고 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집사라고 해서 하나님을 덜 경험하고, 성도라고 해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당장 어린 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가 있는데 이것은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는 거예요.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시는 게 아니에요. 물론 구약 성경에 보면은 과거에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람만 만나주셨어요. 특별한 사람만 부르셨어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일을 만나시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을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그 모든 사람 가운데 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을 경험할 때 행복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말에는요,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동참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하심. 우리 하나님은요, 일을 행하실 때 그냥 하지 않으세요. 계획하고 하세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즉흥적으로 하지 않으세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즉흥적으로 일하신다 그러면은 여기 번개를 안 맞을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저를 필두로 해서. <laughs> 그렇잖아요. 범죄할 때마다 심판을 하시겠다 그러고 번개로 때리면은 나만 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한 사람도 없지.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도 그냥 심판하지 않으세요. 천사를 먼저 보내시잖아요. 그 상황들을 다 보시고 그리고 나중에 참다 참다 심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행하실 때 계획하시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 범죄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아담과 하와에게 약속을 주세요. 어떤 약속을 주십니까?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약속하세요. 그런데 그 약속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인 거예요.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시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잖아요. 우리에게 구원받을 길이 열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녀의 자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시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신 거예요. 그리고 누구나 믿기만 하면 거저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모든 사람에게 다 열어주신 거예요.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바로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동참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첫 번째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말의 의미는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해 가시기를 원하세요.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삶을 친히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끌어 가시는 그 결과, 마지막 도착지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에요. 약속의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축복의 약속이 있는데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따라와라, 따라와라, 따라와라. 그런데 우리말 속담에도 이런 말이 있어요. 정승도 저하기 싫으면 <laughs> 그만이에요, 그만. 아무리 정승자리를 주려고 해도 지하기 싫으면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무리 인도해 가시려고 하고 이끌어 가시려고 해도 자기가 싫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순종을 원하시는 거예요. 제사보다 순종을 원하시고, 천천의 기름보다 만만의 강수 같은 제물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원하신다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두 번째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말의 의미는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역한다라는 거예요. 함께하는 거예요. 함께하는 거. 요즘 철새들 많이 보이죠? 철새들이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V자 형태로 날아가죠. V자로 날아가는 이유가 있답니다. 맨 앞에 가는 이 우두머리 철새가 이렇게 앞에 가면은 그 뒤에 공기의 흐름을 조금 완화시켜가지고 그 뒤에 있는 사람, 뒤에 있는 새들은 조금씩 저항을 조금씩 덜 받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경험이 있고 노련한 철새가 맨 앞자리에서 날아가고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런데 항상 앞에 가는 이 우두머리가 끝까지 앞서가는 거는 아니에요. 지치면은 뒤로 와요. 그러면 그 뒤에 있던 다른 기러기가, 다른 참새들이 그 자리를 다시 메꿔요. 그래가지고 서로 돌아가면서 자기 역할들이 있어요. 그리고 뒤에 있는 기러기들은 그냥 날아가는 게 아니고 앞에 있는 기러기를 응원한대요. 힘내라 그러면서. 그래서 그냥 가지 않고 응원해가지고 그러고 날아가요.
약한 아이들도, 약한 새들도 있잖아요. 약한 애들이 만약에 중간에 낙오를 하면 이 낙오한 새만 혼자 덩그러니 있는 게 아니라 그 함께한 두세 마리가 같이 머문대요. 그리고 그 새가 회복될 때까지 케어하다가 돌보다가 다시 나를 수 있을 때가 되면 같이 날아서 합류를 하게 된대요. 기러기가 편대비행을 그렇게 하는 것엔 그런 의미들이 있대요. 함께하는 거, 함께하는 거. 단 한 마리도 자기 멋대로 하지 않고 다 함께 힘을 모아가지고, 그래서 이 철새들이 가장 멀리 날아가는 철새가 약 한 40만 킬로를 날아간대요. 40만 킬로. 우리나라 제주도에서부터 저 백두산 꼭대기까지를 20번 넘게 왕복하는 그만큼의 거리를 날아간다는 거예요. 함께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함께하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없는 일들, 내 계산으로 도무지 안 되는 일들, 나로서는 안 되는 일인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함께 하자고 하시는 거예요. 함께 하자고. 우리가 함께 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이런 생각을 해요. 나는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어야겠다. 안 돼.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다 된 밥에 숟가락만 올리려고 그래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영광을 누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경험하지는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에 함께 동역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그냥 두시지 않으세요. 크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실 때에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들어오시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우리의 생각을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계산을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계산을 내려놓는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인간적인 계산. 그런데 한번 거꾸로 생각해봐요. 여러분, 계산한 대로 되었으면 지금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여러분 계산한 대로 살았으면, 내가 계산한 대로만 되었으면 로또 1등 당첨됐을 거야. 아니면 주식 투자를 해서 워렌 버핏 같은 사람이 됐을 거야. 근데 그렇게 되지 않았잖아요. 내 계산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계산대로. 계산대로 되지 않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내 계산대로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계산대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계산을 받아들이는 것.
만약 우리 인생의 계산이 필요하다면 그것은 이런 계산이에요. 내가 하나님 계획에 어떻게 동참할 것인가, 혹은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순종할 것인가, 그리고 하나님과 어떻게 동역할 것인가에 대한 계산. 이 계산이 필요하지 다른 인간적인 계산이 필요 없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인간적인 계산으로는 할 수 없는 것. 그런데 내가 채워줄게. 너는 크게 입을 벌리기만 해. 내가 너가 벌린 대로 채워줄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입을 크게 열라라는 말의 의미 세 가지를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 여러분, 사단은 우리에게 부정적인 생각을 넣어줘요. 어떤 부정적인 생각을 넣어주냐면 안 된다는 생각을 넣어줘요. 야, 안 돼. 못해. 해도 안 되는 거 못하게 하려고 그래. 귀찮게. 야, 하지 마. 할 거 없어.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거지. 하지 마. 그럽니다. 그 생각에 젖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무언가를 쉽게 도전하지 못해요. 왜? 안 된다는 생각에 지배당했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들은 안 된다는 생각을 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안 될 수 있어. 여러분, 그렇죠? 나는 안 될 수 있어. 근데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면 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우리 당인교회 와가지고 첫 해 때 제일 많이 했던 말이 이거예요. 작은 교회도 할 수 있다. 작은 교회도, 시골 교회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다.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었어요. 작은 교회라고 뭘 못할 게 뭐가 있냐. 여러분, 마음이 없어서 못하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런 핑계를 대요. 물질이 없어서 안 돼요. 시간이 없어서 안 돼요. 내가 건강이 없어서 안 돼요. 아니에요. 그게 없어서가 아니에요. 믿음이 없어서 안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크신 분이에요. 내 생각보다 내 계산보다 더욱더 크신 하나님. 내 입을 크게 열라라는 말의 의미 두 번째는 그 크신 하나님께 간구하라는 거예요. 간구하라는 거예요. 입을 크게 벌리라는 건 간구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은 기도하는 사람이 블루오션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볼 수 없어요. 기도하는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을 독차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laughs> 놀라운 일이에요. 과거에는 기도하는 사람이 정말 많았어요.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기도하는 사람이 거의 없는 이 시대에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크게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이 블루오션이 돼버렸어요. 이제는. 오늘 성경 말씀합니다. 네 입을 크게 열라. 하나님 앞에 간구해라. 내가 채우리라. 내가 응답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네 입을 크게 열라, 이 말씀의 의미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응답받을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응답받을 준비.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그 감이 떨어지면 그걸 가지고 어떻게 샐러드를 해 먹을 건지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미국의 한 대학교 교수가 분석을 했다고 합니다. 이 복권 당첨된, 로또 당첨된 사람들을 10년 후에 그들의 재정 상태가 어떤지를 봤대요. 그런데 5만 달러 이상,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화로 한 7천만 원 이상 당첨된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재정 상태가 파산에 이르렀대요. 5년에서 10년 사이에. 로또 돼가지고 공돈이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인생이 더 안 좋아졌다는 거예요. 남들은 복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들에게는 복이 아니라 오히려 독이 되어버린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우리 또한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내 입을 크게 열어서 하나님 앞에 간구했으면 그 간구한 것을 또 이루기 위해서 나는 내가 준비해야 할 몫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양동이로 부어주시려고 하는데 이 간장종지 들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양동이로 부어주실 때 뭘로 받아야 돼요? 바켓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걸 우리가 준비해야 될 몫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이 채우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을 받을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4년도 기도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크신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응답해 주시고 행하십니다. 이루십니다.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가 입술을 벌려 주님 앞에, 크신 주님 앞에 간구함으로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채우시며 또한 일하시며 또한 이루어 주옵소서. 또한 이를 위하여 준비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가 하나님과 동역함으로 동행함으로 함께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